안녕하십니까, 구연모터스입니다. 오늘은 K7 P0346 캠샤프트 위치 센서 회로에 대하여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이 차량의 정상으로는 처음에 들어왔을 때 계기판에 엔진 체크 램프가 점등되어 있었던 상태였습니다. 이 차량을 점검해 보니까 자기 고장코드 P0346 캠샤프트 위치 센서 흡기 회로가 떴습니다. 그래서 우선 P0346 캠샤프트 위치 센서에 대하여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이 이미지는 정면에서 본 엔진룸이고 이것은 운전석에서 엔진을 바라본 형태입니다. 그래서 이것은 바로 이쪽에 앞쪽에서 엔진룸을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있습니다. 오른쪽에. 그래서 요 안쪽에 있는 것이 흡기이고 바깥쪽에 있는 것이 배기입니다. 그래서 캠각 센서는 모두 4개가 있습니다. 다음은 이 캠각 센서의 역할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이 캠 센서는 홀 소자를 이용하여 캠 축의 위치를 검출하는 센서로 크랭크 위치 센서와 동일 기준점으로 하여 크랭크 위치 센서에서 확인이 불가능한 개별 피스톤의 위치를 확인할 수 있게 합니다. 캠 위치 센서는 엔진 헤드 커버의 좌우 뱅크에 각 2개씩 장착되며 캠축 또는 캠 기어 기준 위치에 잡고 센서에 의해서 이것을 감지합니다. 이 캠 위치 센서는 홀 센서라고도 하며 홀 센서에는 홀 효과 IC가 내장되어 있으며 이 IC에 전류가 흐르는 상태에서 자계를 인가하면 전압이 변하는 원리로 작동됩니다. 이 캠각 센서에 의해 비로소 정확한 각 실린더의 위치를 알 수 있으며 이 경우 각 실린더별로 독립적으로 순차 연료 분사 sequential injection이 가능하게 됩니다. 고장 코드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. PCM은 엔진 회전 상태에서 캠축의 출력 신호를 검사하여 약 10회 이상 비정상적인 신호일 때 고장으로 인식하여 고장 코드 P0346을 표출하게 됩니다.
이 캠각 센서의 기준 파형으로는 이것이 흡기이고 이것이 배기입니다. Inhale, exhale. 그래서 흡기, 배기. 그리고 이 하나당 0V, 2V, 4V, 6V 이렇게 됩니다. 그래서 여기 보면 한 4.75V 이렇게 되고 평균 average voltage가 3.5V 정도 됩니다. 그런데 이게 배기에서는 average voltage가 2.65V 정도 됩니다. 그리고 이 파형은 디지털 파형으로 되어 있습니다. 이 차량의 조치에 대하여는 캠 포지션 센서를 교환하였습니다. 이 캠 포지션 센서의 품번은 39350-3F001이었습니다. 다음은 그 작업한 영상입니다. 이 차량은 15만 459km를 주행하였습니다. 자, 여기에 캠 센서, 여기에도 캠 센서가 있습니다. 그래서 10mm 볼트를 풀고 위로 잡아 올리면 이렇게 빠져나오게 되어 있습니다. 하나 빼냈고, 다음에 뱅크 2 쪽에 이렇게 처음에 뺀 것이 뱅크 1, 나중에 뺀 것이 뱅크 2입니다. 자, 여기에 캠각 센서의 품번이 39350 3F001입니다. 자, 여기 새 부품입니다. 자, 이것을 이제 이렇게 10mm 볼트로 다 장착한 상태입니다. 자, 그래서 결과는 캠각 센서를 교환한 후에 진단기를 테스트해 보니까 정상이 나타나지 않았습니다. 작업 내용을 잘 보셨습니까? 감사드립니다.